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천자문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멀하 가까울 이 한일 몸체, 멀고 가까운 곳을 일체로 보아서 거느릴 솔 손빈 돌아올 귀 임금왕, 그 거느리고 와서 복종하게 한다. 왕에게 기하여 복종하게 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덕의 교화가, 그 왕의 덕의 교화가 멀리까지 미쳐서 윗글에서 말한 바와 같이 되면 사람들이 모두 서로 거느리고 손님으로 와서 복종하여 기해서 왕으로 받들지 않는 자가 없을 것이다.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 어느 나라의 대통령이 되었던 군주가 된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이런 글귀를 좀 본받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울명 봉황새봉 이슬제 나무수. 우는 봉황새는 나무에 있다. 그리고 이는 직역을 하면 이렇게 간단하지만은 좀 의역을 하면은 설명을 더 드리면은 시경 권하에 이르는 길을 봉황새가 우니 오동나무가 자란다 하였다. 봉황은 오동나무가 아니면은 절대로 깃들지 않고 집을 짓지 않고 죽실 대열매가 아니면은 먹지 않으니 이는 좋은 선비와 착한 사람이 거주할 곳을 얻음을 비유한 것이다. 흰백 망아지구 밥식 마당장. 흰 망아지는 마당에서 풀을 먹는다. 이 말은 시경 백구에 이르기를 깨끗한 흰 망아지 우리 마당에 있는 싹을 먹는다 하였으니 이는 어진 사람이 찾아옴을 찬미한 것이니 그가 타고 온 흰 망아지가 잠시 마당에 쉬면서 마당 가운데에 풀을 먹는 것이다. 델화 이불피 불초 나무목. 그 덕화가, 덕의 교화가 풀과 나무에 입혀지고 그 또 이것은 그 중화된 것, 중화를 갖다가 지극히 하여 비오고 해 뜨는 것이 제때에 맞게 되면은 무지한 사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아니네요. 무지한, 아는 것이 없는 풀과 나무도 인의 교화를 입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의뢰할래 미칠 급 일만만 모방. 힘입음이 그 왕의 군주의 힘입음이 만방에 미친다. 그래서 이 말은 갓난아기를 보호하듯이 백성을 아껴 인덕과 은택이 널리 퍼지면 만방이 지극히 넓지만 영원히 의뢰하지 않음이 없게 될 것이다. 군주의 덕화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덮을게 이차 몸신 터럭발. 대개 이 몸과 터럭은 넉사 큰대 다섯 오 항상상, 네 가지 큰 것과 다섯 가지 떳떳함이 있다. 이 네 가지 큰 것은 하늘, 땅, 또 임금, 또 부모이며 천지군친이며, 오상은 다섯 가지 떳떳한 성품을 이야기하는데요. 인과 의와 예와 지와 신이 되는 것입니다. 공손할 공, 생각할 유, 기를 국, 기를 양. 공손히 키워주고 길러주심을 생각하니 어찌기 가미감 헐회 상처상, 어찌 감히 훼손하고 또 상하게 할 수 있겠는가. 네, 이것으로 천자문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자주 자주 또 읽고 또 꾸준하게 반복 학습을 해야만이 기억이 잘 지워지지가 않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